면역력에 좋은 풍기인삼. 이 풍기인삼을 맛있고 건강하게 집에서 쉽게 해먹을 수 있는 5가지 요리를 오늘 최병구 셰프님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돼지고기를 이제 살짝 겉면만 살짝 익혀줄 거거든요.
아, 시어링 한다고 하죠?
네네. 네, 맞습니다. 네네.
오. 살짝 구워주는 느낌? 스테이크 같은 느낌일까요?
네, 맞습니다. 겉면만 살짝 구워주는 느낌이에요. 고기를 올려주겠습니다. 익히고 이제 육수에 넣어서 살짝 졸이시면 네, 완성입니다.
아, 그냥 어느 정도 졸여야 되는 건가요? 고기 색이 변해야 되는 건가요?
어, 고기가 이제 저희 이제 흔히 얘기하는 장조림 아시죠?
네.
장조림처럼 고기에 이제 양념이 기본적인 양념이 밴 육수가 스며들 정도만.
스며드는.
예, 그리고 고기가 얇기 때문에 익힘은 금방 익힘이 되거든요.
아, 네.
네네.
아, 그럼 간도 잘 되고 그 인삼의 향도 확 스며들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고기를 넣어주시고요. 한번 끓여서 익혔기 때문에 기름을 어느 정도 좀 빼줬거든요.
네. 네네.
좀 더 담백하게 졸릴 수 있습니다.
음.